안녕하세요. 컴앤테크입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풀옵션 고사양 화이트 게이밍 PC 견적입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몬헌 라이즈의 방대한 필드도 lag 없이 부드럽게. 쿨러는 쓰리알시스 알씨 천구백이십 디지털. 화이트 감성의 CPU 온도까지 실시간 확인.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비 팔백오십 엠 어로스 아이스. 화이트 감성의 피씨아이 오 점 영, 와이파이 식스 이 지원. 메모리는 마이크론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바이트. 몬헌 라이즈의 복잡한 전투도 문제없습니다. 그래픽카드는 XFX RX 구공칠공 XT 화이트. 화이트 감성의 몬헌 라이즈 풀옵션 정보. 에스에스디는 마이크론 티 오백일 테라바이트. 초고속 엔브이엠이로 게임 로딩이 순식간에. 케이스는 앱코 유디 오십 블루웨일 화이트. 화려한 어항형 디자인과 화이트 감성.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팔백오십 와트 골드 화이트. 고효율 팔백오십 와트로 시스템에 든든한 전력 공급. 몬스터헌터 라이즈 풀옵션은 물론 화려한 화이트 감성까지. 조립은 신도림 컴앤테크에서.